안녕하세요, 헤어닥터입니다. 오늘은 머리를 예쁘게 손질하기 알려드리려고요. 우리가 머리 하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즘 드라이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머리 드라이기를 많이 하는데 일반적인 드라이보다 일 대일 드라이기를 여러분들에게 매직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전체 해도 예쁘지만 오늘은 멋내기로 드라이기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긴 머리 멋내기 드라이기 예쁘게 하는 거 여러분 보실래요? 일단 앞머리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앞머리부터 먼저 티수를 해보겠습니다. 앞머리도 전체 다 하는 것보다 멋내기로 돌아가면서 라인, 라인 드라이기 아시죠? 라인 펌 하듯이 이 고데기도요, 라인 드라이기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실래요? 일단 돌아가면서 제가요 라인으로 예쁘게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일단 한 바퀴를 감아준 다음에 이렇게 살살 빼주면 돼요. 여러분 정말 쉬워요. 그냥 한 바퀴 감아가지고 슬슬 빼주시면 라인 드라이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일단 뜸을 좀 들여야 되겠죠? 뜸을 들여서 이렇게 빼주시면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컬이 잡힌답니다. 보이시나요? 예쁜 라인 드라이기를 해서요, 여러분들에게 예쁜 머리 보여드릴게요. 일단 뜸을 들여야 되겠더라고요. 뜸을 안 들이면 예쁘게 안 나와요. 해놓으신 다음에 두 번째는 위에부터 했는데 두 번째는 라인이기 때문에 라인으로 돌아갈 거예요. 처음에는 위에부터 했지만 중간 정도에서 내려와서 할 겁니다. 앞머리가 정말 우아하면서 아름답게 나왔습니다. 반대쪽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했어요. 이렇게 살살살살 뜸 들여서 이렇게 쭉 빼주셔야 돼요. 예쁘게 해서요. 잡고 나서 뜸을 한, 한 이, 삼 초 정도 뜸을 들여준 다음에 이렇게 살살 빼주시면 머리가 컬이 예, 예쁘게 나온답니다. 그래서 쭉 빼주시면 컬이 이렇게 컬이 완벽하게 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말아주다 보면 이렇게 예쁘게 말립니다. 지금 이 친구가 마네킹이라서 가발이라서 그러는데요. 그래도요 머리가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뜸을 들여줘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요. 뜸을 들여줘야만 머리에 열이 가열이 돼야 머리가 컬이 이렇게 잡힌답니다. 뭐든지 하나 둘 셋을 서주셔야 돼요. 숫자를 왜 쉬냐면 열 가열을 해주기 위해서 하나 둘 셋 하면서 살살 내려가시면은 예, 열이 전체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컬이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좀 나는 좀 진하게 나오고 싶어, 좀 강한 컬을 원하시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서주시면 돼요. 지금 인형머리라서요, 그냥 하나 둘 셋만 쉬어도 되기 때문에 제가 하나 둘 셋만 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머리를 웨이브를 넣고 있어요. 이렇게 생머리를, 생머리를 이렇게 아름다운 예, 컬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머리가 예쁘게 예, 신데렐라 머리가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머리라는 거는 참 만지면 만질수록 예쁜 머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옷을 하나 만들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듯이요, 이 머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많이 만져야 머리가 예쁜 모양이 나와요. 그냥 한 번에 뚝딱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한 번에 뚝딱이 안 되고요. 정말 이 머리가 정말 내 맘에 들 때까지 나오기까지는 보통 한 삼, 사십 분이 걸려야 정말 머리가 아름다운 머리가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지금 현재 가발이고요. 현재 마네킹이다 보니까 아이롱이 잘 먹지는 않아요. 인모 같으면 잘 먹는데 이게 인모라고 하는데도요, 이렇게 백 퍼센트 제 마음에 들게끔은 예, 아이롱이 안 먹습니다. 하지만 안 먹지만 그래도 예쁜 머리, 신데렐라 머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요. 오늘은 신데렐라 머리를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아이롱으로 인해서 라인, 라인 드라이를 했다고 하죠. 라인으로만 돌아가서 예, 고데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신데렐라 머리를 예쁘게 장식을 해서 가을에 요즘 같은 날씨에는 여자분들이 드레스를 많이 입잖아요. 아니면 원피스 많이 입고 하죠. 또한 코트 많이 입고 할 때 이런 신데렐라 머리로 하고 다니시면 정말 우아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올 가을이나 지금처럼 초겨울에는 아니면 한겨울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데렐라 머리 묶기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찾아와 보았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머리는 다 똑같지만 나만의 연출법을 갖고 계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인 드라이기나 라인, 예, 고데기로 라인만, 예, 웨이브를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신데렐라 머리처럼 묶고 다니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약간의 핀 하나만 살짝만 꼽아주고 원피스나 코트를 입으셔도요, 정말 아름답고 예쁜 신데렐라 머리로 탄생한답니다. 여러분, 제가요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라인만 웨이브를 넣었어요. 생머리였었는데 라인 넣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뒤로, 예, 뒤로 나비처럼, 예, 묶었습니다. 나비처럼 묶었더니 이렇게 뒷 모양이 리본처럼 됐어요. 뒷 모양이 리본처럼 돼가지고 우리가 어려서 그러죠. 어, 신데렐라 참 예쁘다 라고 하죠. 지금 이 친구 머리가 현재, 예, 신데렐라 머리 묶기로 됐습니다. 공주님 머리라고도 하죠. 예뻐요. 이렇게 예뻐서 예쁜 아가씨들이나 아니면 머리 긴 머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런 머리 연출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오늘은 신데렐라 머리를 연출해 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아름답지 않나요? 누구나 신데렐라를 꿈꾸고 있죠. 저도 신데렐라를 꿈꾸고 있습니다. 한 이십 년만 젊었더라면 저도 이런 머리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머리, 예쁜 머리를 한번 연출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헤어닥터 영원쌤 방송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